제타프 회전 링크를 설치했습니다. 기존에 있는 에버다임 거를 빼고 제타프 회전 링크를 다는데요. 되게 생각보다 여기 핀, 핀 간 거리가 한 삼십삼? 아니면 이십팔 정도 되게 짧거든요. 예, 기존에 있던 에버다임을 보내고 달았는데 일단 써봐야지 알겠지만 굉장히 좀 가볍고 확실히 짧으니까 내구성은 확실히 모르겠지만 음, 기존에 있는 거 썼던 것보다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전핀이 신기한 게 이 부분을 때리면 살짝 튀어나오는데 거기에 알핀을 꽂아가지고 하면 바가지가 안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견인고리도 잠시만요. 이렇게 해서 채워지고 이렇게 하면 열려지고, 어, 발을 좀 집어넣을 때 조금 좁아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이 집어넣기 좀 그렇긴 한데, 어, 기존 삼 더블보다는 좀 커요. 거리가 좀 커요. 어, 신기하게 이 가로폭이 굉장히 좁죠? 저는 이거 원래 프레카 라인을 안 달아도 되는데 전 설치 좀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, 더 좀 관로 같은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다 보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설치를 안 하고 직접적으로 프레카하고 저기 라인, 라인 쪽으로 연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저는 좀 돌리면서 하는 게 많아가지고 이거 쓰기 위해서 여기에 원터치 달아서 쓰려고 라인을 뺐습니다. 안에 회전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으로 다 집어넣어 주셨어요. 그래서 예전에 에버다임 거는 세 줄이갖고 좀 많이 복잡을 했는데 한 줄만 딱 나와 있어서 좀 시야도 확보가 용이할 것 같습니다. 뭐냐면 좀 좋은 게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이 부분이 살짝 나, 더 나와 있어요. 그래가지고 혹시나 바가지를 뗄 때 떨어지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좀 더 길게 대신 것 같아요. 살짝 얇은데 그래도 이거 해놓으니까 바가지가 팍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안전핀, 안전핀도 되게 푹 치, 푹 치면 뭐 살짝 나오는데 거기 고정하면 되고, 뭐 거의 신, 최근 나온 상품이라 여러가지 좋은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요거는 뭐 그리스가 많이 나오면 이거 자동으로 배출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놨고, 좀 더 써봐야겠지만 어, 선 라인이 좀 자기들끼리 좀 붙어가지고 터지지 않는 이상은 오래 쓸 것 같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진짜 여기 짧으니까 바가지가 더 제껴지고 상차할 때도 더 오므려지니까 잘 안 떨어질 것 같아요. 흙이. 음, 대바가지 갖다가 차서 이거 한번 해봤는데 무게는 기존에 있는 거하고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더 가볍긴 한데 그래도 느낌이 좀 좋습니다. 좀 가, 조금 가벼워지니까 개뿌듯한 것 같고, 제일 중요한 건 유격이겠죠. 이, 이 부분이 좀 뭐 설치하신 분 말씀으로는 굉장히 좀 기존에 예전에 나왔던 것보다 확실히 괜찮대요. 네, 뭐 구조가 좀 있고, 지게발도 돌려보니까 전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갖고 걸릴 줄 알았는데 안 걸리더라고요. 뭐 저 지게발이 좀 넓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안 걸리고 해서 대체적으로 만족을 합니다. 뭐 내구성, 내구성 확실히 더 써봐야지 알죠. 근데 라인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고, 꼼꼼하게 동작을 바꿔가면서 돼 있는 게 없는지 확인도 해주시고, 설치해 주시는 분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어, 좋았습니다. 그냥 상냥하게 다 설명도 다 해주셔가지고 잘 몰랐던 걸 좀 알 수 있게끔 해주신 것 같아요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